역대상 24장 1절에서 31절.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오늘 역대상 24장을 읽으면서 이걸 꼭 읽어야 되나, 우리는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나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레위인들 인구조사를 싹 해서 명단을 기록을 하고 난 다음에 제일 마지막 그 다음에 아론 자손의 계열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반대로 얘기하면, 다시 얘기하면 아론은 레위 자손 중에서도 아주 중요한 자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론 자손들이, 우리는 지금 다 아론 자손 제사장들입니다. 근데 이제 정말 맞냐? 이러면 이제 또 오늘 생각해 봐야 되죠. 우리는 예수님이 제사장이라고 했기 때문에 제사장인데, 그러면 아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이제 된다는 것을 이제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도 아론의 동생이고 그러기 때문에 레위인이지만 아론의 자손들에게만 제사장의 직분을 줬기 때문에 그게 모세법이죠. 모세법에 의한 아론 자손의 제사장들은 그 영원히 제사장이 되는데, 영원히 제사장이 될 뿐만 아니라 엄청 거룩한 제사장이 되고, 그보다 앞서는 제사장은 없죠. 제일 이제 큰 제사장인데, 그 네 사람의 아들 중에서 두 사람이 죽어버리죠. 레위기 10장 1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물론 이게 이 모세가 명령했는 것을 잘 이해하지 못했던 어린, 그러니까 아버지도 있는 상태에서 그 전날에 잔치를 베풀고 굉장히 하나님께서 축복해주는 그런 잔치였고, 또 그때 드렸던 제사는 하나님이 직접 번제단에 불을 태운 그런 참 거룩한 제사였는데, 그날 너무 많이 먹고 취했는지 아침에 일어나서 불이 꺼지면 안 되죠. 원래 이 번제단은 상번제로 늘 번제단에 불이 붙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취해서 잤는지 어쨌는지 아침에 불이 꺼졌으니까 야단 맞을 것 같으니까 아무 불이고 갔다가 붙였는데 그냥 둘 다 바로 죽게 됐습니다.
그때 죽고 자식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그 동생 둘이서 그 형 둘을 대신하게 되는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다. 그리고 이제 그 엘리후와 이다말의 그 후손 중에서 엘르아살의 자손이 많아요? 이다말의 자손이 많아요? 이다말의, 예? 엘르아살의 자손이 훨씬 많습니다.
아살이 16.
이다말 자손보다 많기 때문에 그 이제 제비 뽑았죠. 제비를 뽑았는데 뭐 누굴 많이 뽑고 적게 뽑고 했는 게 아닌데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분명히 여러 사람 모아놓고 마구잡이로 뽑게 되면은 당연히 많은 쪽이 많이 뽑히죠. 적게 적게 뽑히고. 그러니까 이게 딱 배가 돼서 16대 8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제비 뽑아서 그렇게 됐다고 얘기하고 엘르아살이 숫자가 많았다 그렇게 얘기를 이제 분명히 말하고 있죠.
4절.
그래서 두 사람이 다, 두 지파 다 뽑힌 사람이 몇 명이라고요? 24명입니다. 24명에 대한 명단이 이제 나왔죠. 엘르아살의 자손과 이다말의 자손을 다 모아놓고 이제 제비 뽑아서 제사장을 세우는데 이제 24명을 여기서 한 사람 뽑고 저기서 한 사람 뽑고 여기서 한 사람 뽑고 저기서 한 사람 뽑고 이렇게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렇게 뽑았는데 24명이 됐는데 그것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사람이 아니라 여섯 종류의 사람이에요. 다윗 왕이 있었고 방백들이 있었습니다. 방백이 몇 명인지 모르니까 이제 우리 알 수가 없는데, 죄송합니다. 방백들이 있었고, 그리고 제사장 사독이 있었고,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이 있었고, 그리고 제사장들이 있었던 거죠. 제사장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레위 족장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쭉 모아놓고 이 24명을 뽑은 다음에 누가 기록을 해요? 서기관인데 누구죠? 느다넬의 아들 스마야가 기록을 하죠. 그래서 그 표를 보면 바로바로 답이 나와야 되는데, 표를 안 보면 이쪽에 이제 글을 읽어야 되니까 대답을 빨리빨리 못하죠.
본문을 보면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본문을 이해하고 표를 보면 바로바로 이렇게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많은 사람을 모아놓고 24명을 뽑고 스마야가 기록을 하고 누구 앞에서? 왕 앞에서 이 다윗은 지금 늙어 죽어가지고 이제 솔로몬 왕을 세워놓고 솔로몬 성전을 지으라 해놓고 그 다 지으면은 제사 드릴 제사장을 미리 뽑아 놓는 겁니다. 그러면 사실 솔로몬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냥 안 죽고 가만히 있기만 해도 잘한 거예요. 자기 할 일 다 한 거예요. 그만큼 다윗이 다 해놓은 상태에서 그 자리에 앉게 되는 참 놀라운 그 솔로몬 영광이죠. 그래서 다윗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죽어가면서도 이 그 성전에 그 지킬 제사장 이름까지 기록해 놓고 죽는다고 하는 것은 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런 사랑을 우리가 보고 배워야 되고, 결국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다윗의 후손이다 라고 얘기함으로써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겁니다. 더 자세히 보면은요, 그 차등 없이 제비 뽑았다는 얘기가 5절에 나오고, 하는 일은 성전의 일을 제사장이 뭐 직접 가가지고 소잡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주로 다스리는 일을 한 거죠. 이 24명은. 그리고 성전의 일을 그렇게 했고, 뭐 촛대에 불을 켜는 거라, 등대에 불을 켜는 거라든가, 떡을 가는 거라든가, 향로에 불을 피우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이제 관리하는 게 이게 성전에서 하는 일이고, 번제단에 이제 제사 드리는 거, 소제 올리는 거, 이런 거 다 전부 다 그 제사장이 해야 할 일이지만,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는 성전 밖에서 하는 일들도 많죠. 제사장이 피부병이 걸리면 그것도 판정해 줘야 되고요. 그리고 뭐 제사 지내러 오면 순서도 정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뭐 제물에 대해서 또 이제 그 선별도 해줘야 되고, 그 성전 안에서 일 말고도 굉장히 일이 많습니다. 안식일날 안 지키면 또 불러다가 재판도 해줘야 되고, 그런 일을 하는 게 이 제사장들이 그런 역할을 했다. 엘르아삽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는 것은 제비 뽑아서 그렇게 했다. 그 얘기를 합니다. 제비 뽑은 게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제 알고 있었던 거죠. 우림과 둠밈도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26절에 보면 그 전부 있는 앞에서 이름을 기록하고 한 집 한 집씩 뽑았다 그 얘기를 하면서 24명의 명단이 18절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그 나중에 신약에 오면 반차를 따라 이런 이제 나오는데, 요 24명을 순서를 정해서 이번 주는 여기가 하고 요번 주는 여기가 하고 이렇게 그 순서를 따라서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까지만 사사기를 통해서 오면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이 공백이 생긴 것 같아요. 그 사실 사무엘하고 그 앞에 엘리 선지자 같은 것만 해도 말씀보다는 그냥 제사를 지내기도 했지만 또 그 여호와의 말씀이 안 내려왔는데, 나중에 이제 그 열왕기 시절에 나중에 이제 그 다락을 청소하다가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말씀이 있는 것 외에는 사실은 말씀이 없었지만 그래도 이것은 여호와의 명하신 규례대로 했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족보가 내려왔는데 그것은 이렇게 오른쪽에 표에다 정리를 해 놓으니까 됩니다. 그리고 그대로 보면 되는데요. 쭉 내려오다 보면은 26절에 26절, 아니 29절에 보면은 그 기스에 이르러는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 기스가 이 표현은 안 나와요. 이 표현은 기스가 안 나오는데, 이 표가 아니라 오늘 읽은 말씀 중에는 기스가 안 나오는데 갑자기 기스에 이르러서는 이러니까 어디지? 라고 찾아보면 이 앞쪽에 어제 했는 말 속에 이 기스가 나오거든요. 그게 기스가 마흘리의 아들로 이 앞에 한번 나옵니다. 이거 레위 사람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앞에도 나오고, 여기서는 지금 아론의 그 아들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오기 때문에 족보는 계속 중첩돼서 흘러 내려옵니다. 그래서 앞에 거하고 뒤에 거하고 틀릴 수가 있는데 틀려도 안 틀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성경은 앞뒤가 틀리는 것 같지만 그것을 강력히 설명하고 있는 다른 뜻이라고 생각하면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나는 그렇게 안 믿어지는데, 안 믿어지는 거는 할 수 없습니다. 안 믿어지는 거는 안 믿어지는 사람을 위해서 쓴 게 아니라 믿어지는 사람을 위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썼는 게 성경이기 때문에 안 믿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너무 막 강력히 주장한다든가 이러면 쫓아내 버려야 돼요. 그래서 안 믿어지는데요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고 할 가치도 없고 그런 사람은 읽을 필요도 없는 거죠. 그래서 기스의 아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다르고요. 28절에는 아들이 없는 엘르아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있는지 없는지 누가 물으면 모르는데 이 분명히 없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나중에 뒤에 무슨 엘르아살의 아들이 뭐 이렇다고 이러면 이건 이 사람이 아니다. 없다고 했기 때문에 그건 없는 거다. 다른 사람 엘르아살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31절에 이게 이제 처음에 했던 얘기를 다시 얘기합니다. 제비를 뽑았다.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장자든지 동생이든지 상관없이 뽑혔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를 다시 한번 이제 분명하게 합니다. 나중에 이제 이런 거 가지고 많이 싸우기 때문에 성경에서 분명히 얘기를 해놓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론의 후손으로서 제사장으로서 살아야 되느냐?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고 예수 믿는 그 기독교인입니다. 기독인이기 때문에 이 반차로 제사장이 안 된다는 것을 우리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우선 그래도 이 아론의 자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안 그러면 성경 자체가 읽어지지 않고 예수님이 제사장으로 그렇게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맞느냐 이렇게 물으면 맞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아니 아론 보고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라고 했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느냐? 그거를 알기 위해서는
뿌리 찾기.
아론의 후손의 뿌리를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 역대기를 누가 썼다고 그랬어요?
에스라?
에스라가 쓰고 또 뒤에 역사서 에스라를 또 쓰죠. 그리고 이제 느헤미야가 쓰고 이제 그걸로 이제 바빌론 포로 갔다 와서 역사는 이제 그걸로 끝나는데, 에스라가 에스라서를 쓰면서 자기는 아론의 16대 후손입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맞냐 하고 에스라한테 누가 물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16대의 이름을 다 쭉 기록을 했어요. 자기 아버지 이름은 스라야의 아들 에스라니까 아버지 이름은 스라야고 그 후에 아사랴의 손자고 힐기야의 현손이고 살룸의 4대 손이고 이렇게 해서 사독의 5대 손이고 아히훔의 6대 손이고 아마랴의 7대 손이고 아사랴의 8대 손이고 브라요스의 9대, 스하라의 10대 손이고 우시엘의 11대 손이고 북기, 아비수아, 비느하스. 비느하스가 그렇게 되고 비느하스 아버지 이름 뭐예요? 엘르아살이고, 엘르아살의 아버지 이름 뭐예요? 아론이고, 아론의 아버지 이름은 아므람이고, 아므람의 아버지 이름은 그핫이라고도 하고 고핫이라고도 하고, 그 위에 아버지 이름은 레위고, 그 아버지 이름은 야곱이고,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레위는 12형제 중에 세 번째 아들이고, 고핫은 세 아들 중에 두 번째 아들이고, 아므람은 넷째 아들 중에 첫 번째 아들이고, 아론은 두 아들 중에서 첫 번째 아들이고, 엘르아살은 네 번째 아들 중에 셋째 아들이고, 그 뒤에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에스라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아론을 무시하고 이러면 안 되죠. 이 아론의 자손이 제사장으로서 이 성경을 쭉 읽었고, 예수님은 그 성경이 바로 나다, 그렇게 해서 오신 거기 때문에 이 성경을 모르고 예수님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특히 이 아론의 자손들은 잘 알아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예수는 마태복음에서 보면은요, 예수는 아브라함의 24대, 42대 손이라고 얘기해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고, 다윗부터 여호야긴 바벨론 포로 끌려갈 때까지 14대고, 바벨론 포로 갔다 와서 예수까지 14대고, 이래가지고 총 42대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아담부터 계산해서 다윗까지 42대고, 그래서 다윗의 후손으로 왔고, 따지자면 아담의 77대 손이 예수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누가복음의 대기수를 그렇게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읽을 때는 뭐 어렵다 이러고 넘어가 버리면 모르지만, 그걸 자세히 읽어놓으면 오늘 같은 날 참 좋거든요. 아담 42대가 다윗이래. 우리는 아브라함의 42대가 예수님이래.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물론 조금 틀립니다. 왜냐하면 숫자를 셀 때 다음부터 세는 게 있고 그까지 세는 게 있고 이렇게 해서 한 개, 두 개는 이렇게 틀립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읽기 좋고 외우기 좋게 그냥 이렇게 기억하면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한 대씩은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역사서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하기 좋게 생각하기 좋게 하려고 숫자를 맞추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 요 역대기를 끝나면 히브리서를 읽는데, 레위 계통의 제사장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제사장이 예수님이 제사장으로 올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레위 계통의 제사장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없었던 거죠, 우리가.
아멘.
그래서 제사장을 또 뽑아야 되고 또 뽑아야 되고, 제사 한 번 드린 거 아니고 또 드려야 되고 또 드려야 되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딱 예수님이 제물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거죠. 만약에 드리면 그건 예수 안 믿는 사람이니까 드린 사람 보고 잘했다 잘못했다 얘기하지 말고 그냥 놔두고, 아, 안 믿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맞아요.
제사장도 예수님이 제사장이면 끝나는 겁니다. 더 이상 제사장이 필요가 없어요. 또 뽑고 제비 뽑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모세 앞에서 율법을 받았는데 그 율법으로 온전함을 입을 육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겠느냐? 크게 율법으로 온전함을 받지 못하니까 결국은 다른 반차의 제사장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그 반차가 멜기세덱의 반차라는 거죠. 그 멜기세덱은 어떤 사람이에요? 제가 칸이 모자라서 안 적었는데 살렘 왕이죠. 왕이었어요, 멜기세덱이. 창세기 14장 18절 적어놨네요. 어딘지 알죠?
예.
예. 근데 왕이면서 뭐였어요?
아브라함 제사장
제사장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예수님도 그렇게 살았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11조를 아브라함이
멜기세덱.
멜기세덱에게 드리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창세기에 나온 그 멜기세덱의 반차의 제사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오게 되죠. 그래서 유별나게 히브리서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여러 번 얘기합니다. 계속 얘기하면서 예수님은 제사장이다, 제사장이다. 이게 제가 히브리서라고 했나요? 히브리서에 이제 그렇게 기록을 하게 됩니다. 요거 끝나면 히브리서를 이제 묵상하게 되는데, 히브리서는 누가 썼는지도 모르고 히브리 하고 있는데 히브리인에게 쓴 거겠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이해가 잘 못하는 건데 진짜 히브리인들은 히브리서를 읽고 나면 예수님이 제사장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믿음이 아론의 이 자손들처럼 영원히 심히 거룩한 자로서 모양은 그와 같고 실제로 반차는 멜기세덱의 반차, 예수님의 반차를 따라 제사장이 되어 영원히 죽지 않고 살아가는 참으로 복된 기독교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